백화점 왕 존 워너메이커. 1838년 미국 필라델피아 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소년 존 워너메이커. 그는 구두 순서공의 아들로 정규 교육도 받지 못했지만 매일 성경을 읽으며 자랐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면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소년 존은 가난한 속에서도 그런 믿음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의 꿈은 단 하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구두 닦기로 번 수입을 가지고 책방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산 것은 놀랍게도 장난감도 음식도 아닌 성경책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책은 내 인생을 이끄는 등불이 될 거예요. 어린 나이에 그는 성경을 마음에 새기며 정직함과 성실함의 가치를 배워갔습니다. 성년이 된 그는 YMCA 운동과 교회 소년회 활동에 깊이 참여하게 됩니다. 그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말씀을 믿고 청소년들을 존중하며 섬겼습니다. 이때 그는 리더십과 봉사의 기쁨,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즐거움을 배웠습니다. 그의 인생은 사업보다 먼저 섬김의 훈련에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20대 중반 그는 작은 남성복 가게를 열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는 가게를 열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가게는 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운영해 주세요. 이 매장은 놀라울 정도로 번창했고 사람들은 그를 정직한 청년으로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가격을 정가로만 받고 흥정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속이지 않겠습니다. 또한 고객이 원하지 않으면 무조건 환불해 주었고 가짜 상품은 절대 팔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게는 곧 정직함의 상징이 되었고 하나님의 방식은 세상에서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호했습니다. 주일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매장문을 닫겠습니다. 주변 상인들은 말렸습니다. 주일은 손님이 많아요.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주님께 드리는 것이 복의 원칙입니다. 놀랍게도 그의 매장은 어느 곳보다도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워너메이커는 직원들을 단순한 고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여겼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예배와 기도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직원 교육과 복지를 중심으로 업계 최초로 유급 점심시간, 의료 혜택, 정규 휴식을 도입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키우는 것이 가장 큰 사업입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성경을 읽다가 시편 23편 말씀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한 곳에서 채워주시는 분이라면 나도 사람들의 모든 필요가 한 공간에서 채울 수 있지 않을까? 그는 여러 상점을 하나의 건물 안에 모으는 새로운 개념을 생각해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백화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처럼 그는 정직과 사랑으로 고객을 섬기겠다고 결심했고 그의 백화점은 단순한 상점이 아닌